자, 여기는 어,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 서현동에서 대박 맛집으로 요즘에 승승장구하고 있는 서현실비. 서현실비에서 이렇게 유니콘, 어, 이천십구 년도 대박 상품으로 출시한 유니콘 송풍기 로스타를 가지고 이렇게 오겹살, 어, 특히나 서현실비에서는 이렇게 두툼 삼겹살이라고 해갖고 요렇게 보시면은 두께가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입니다. 요렇게 굉장히 두꺼운 두텁 삼겹살로, 어, 얇은 삼겹살이 있고 두툼 삼겹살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지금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어, 서현실비에서는 이름 그대로 실비 가격으로 고기를 제공해주고 있어서 이쪽, 어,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서 아주 대박 맛집으로 요즘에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서현 맛집, 어, 성남 맛집, 분당구 맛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가게 자체가 우리 권일진 대표님이 운영하시는데 청년 씨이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아주 성공한 청년 씨이오라고 할 수 있는데 가게 자체가 액티브하게 아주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금번에 유니콘 시스템에서 출시한 유니콘, 어, 송풍기, 송풍기 바람 나오는 국내 최초 바람 나오는 송풍기 로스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일 단, 이 단, 삼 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 단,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지금 바람을 부르니까 삼 단으로 부르니까 바람이 굉장히 세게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단, 이 단, 일 단 요렇게 그래서 삼 단, 이 단, 일 단으로 조정되는 걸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기존의 이 자바라 후드보다도 날개가 또 넓은 것이 있습니다. 날개가 넓은 것이 있어서 연기를 집진하는 것이 적을 때는 날개를 좀 더 넓은 걸 쓰게 되면은 아주 또 연, 연기를 또 잘 집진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모타가 예를 들자면 테이블 열 개나 여덟 개 단위로 했을 때 그 건물 층고에 따라서 모타를 좀 강력한 것을, 어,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서현실비에서는 특히나 이렇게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두툼 삼겹살로 아주 대박 맛집으로 서현동에서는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대표적인 두툼 삼겹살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금 자, 설치를 끝내고 유니콘 송풍기 로스타를 이렇게 깡통상 구백 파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깡통상 구백 파이에다가 이렇게 지금, 어, 유니콘 송풍기 로스타를 설치를 하고 지금 오겹살, 어, 오겹살을 두툼 삼겹살로 해가지고 지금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송풍기는 요렇게 보시면은 일 단 지금 끈 상태입니다. 일 단, 이 단, 이 단 정도로 지금 해놔봤습니다. 이 단 정도로 하게 되면, 어, 삼 단으로 하면 굉장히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한 이 단이나 일 단 정도, 어, 해놓으면은 적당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제 요것은 자기네 업소 상황에 따라서 좀 조절을, 어, 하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이게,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날개가 좀 더 넓은 것이 있습니다. 이 자바라 후드 갓이, 어, 이백 파이짜리가 있고 이백사십 파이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넓은 걸 쓰게 되면은 연기가 직진하는 것이 상당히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잘 안 빠지네요.
서현실비에서는 이번에 또 강남구 청담동에 청담 직영 본점을, 어, 새롭게 또 리뉴얼 오픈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어, 오픈 소식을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다 올려두었는데, 청담점에서도, 어, 이제 강남구에서도, 어, 서현실비의 이러한 두툼 삼겹살을, 어, 미식가들한테 선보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쓰는 지금 이것은 삼백삼십 파이 망석쇠입니다. 스댄석쇠, 망석쇠, 망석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이렇게, 어, 숯을 이용해서, 여기에서 쓰는 숯은 비장탄입니다. 비장탄, 비장탄을 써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 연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불이 안 난다는 데 있습니다. 불이 안 난다는 데 유니콘, 어, 송풍기로스타 유니콘 이천십구 년도 대박 상품으로 개발한 유니콘 불안나 송풍기로스타, 어, 요렇게 굉장히 큽니다. 수통 사이즈가 삼백십 파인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직화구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유니콘 배꼽 수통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부러 지금 삼겹살을 기름 부위가 많이 있는 부위를 지금 가지고 시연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기가 이 정도 올라온다는 것은 기름이 거의 뭐, 어, 낙숫물처럼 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연기가 이 정도 올라온다는 것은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유니콘 배꼽 수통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기가, 기름이 떨어지니까 연기가 나는 겁니다. 기름이 안 떨어지면 연기가 이렇게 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연기가 지속적으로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어, 고기가 노릿하게 이렇게 구워진다는 거.
기존의 서현실비에서도 우리 유니콘 이백오십오 배꼽 수통을 쓰고 있었습니다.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더 강력한, 어, 국내 최대 사이즈 삼백십 파이, 국내 최대 사이즈입니다. 삼백십 파이 배꼽 수통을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기존의 이백오십오 파이에서 삼백십 파이로 지금 장착된 것은 삼백십 파이, 예, 삼백십 파이 수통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집니다.
아, 목살 없어, 없어.
지금 연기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는데도 지금 거의 제가 육 분 사십팔 초 이렇게 한 칠 분 정도 하는데 거의 이렇게 불이 일어나는 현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또 유니콘 배꼽 수통의 가장, 어, 큰 대박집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신기한 배꼽 수통이 장착된 유니콘 바람나오는 로스타, 바람나오는 송풍기로스타, 어, 바람나오는 불안나 송풍기 로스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서현점에서는 저희가 작년 십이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어, 시연 작업을 거쳤습니다. 테스팅을 거쳐가지고, 어, 부탄착화 불안나로스타, 이게 가스를 하는 부탄 로스타를 가지고도 실험을 했었고, 어, 이번에 여러 가지 모델을, 어, 십이월 달부터 시연을 한 결과 이번에 이제 유니콘 송풍기로스타, 결론은 뭐냐면 송풍기 로스타를 쓰기 위해서는 이것은 착화 기능이 없습니다. 가스 착화 기능이 이게 외부에서 숯을 딩겨서 와야 됩니다. 근데 여기 서현점에는, 서현실비에서는 유니콘 아궁이착화기가 있습니다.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에서 숯을 딩겨서 여기다 넣습니다. 어, 넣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굳이, 굳이 가스가 들어가는 것이 필요가 없겠, 없겠다. 가스가 들어가는 게 필요 없고 바람만 불어 넣어주면은 충분히 이렇게 구워진다는 것이 기존에 대비해서 기존의 유니콘 그냥 일반, 어, 배꼽수통 로스타에 비해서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시간이 단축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얇은 삼겹살하고 두툼 삼겹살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이 정도 구게 되면은 지금 제가 팔 분이 넘어가는데 이 정도면 숯이 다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겹살에 기름이 많이 떨어져서 숯이 죽어버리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밑구멍에서부터 이렇게 숯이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유니콘 송풍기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기가 아주 노릿하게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 서현동 대박 맛집으로 요즘에 승승장구하고 있는 서현 맛집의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서현실비 서현점에서 유니콘 송풍기로스타, 유니콘 바람나오는 송풍기 불안나로스타를 가지고 어, 오겹살을, 두툼 삼겹살 오겹살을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